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 맨 처음에 있는 복음서로서 마가와 누가복음과 함께 공관복음서로서 불리고 요한복음서까지 포함해서 네 복음서로 사복음서로 불립니다. 저자는 마태, 즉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으로 알패오의 아들이며 레위라고 불렀습니다. 이것 기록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가버나움의 세관에서 일하는 세리였으며 예수의 소명을 받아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 나옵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이며 히에라폴리스의 감독 파피아스에 의하면 마태는 예수의 말씀을 히브리어로 쓴 것으로 되어 있는데 폴리캅, 이레니우스, 오리겐, 유세비우스 등의 마태가 저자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기록 연대와 장소를 보면요. 정확한 연대는 알려지지 않으나 에이디 오십 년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짐으로부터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 이전에 기록되었던 것으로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 장소는 팔레스타인에서 멀지 않은 곳인 수리아 안디옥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수신자와 기록 목적에 대해서 보면은요. 유대인을 대상으로 저술되었던 것 같고 따라서 예수님은 구약과 율법의 파괴자가 아니라 완성자이시며 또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시며 유대인의 조상 아브라함과 다윗 왕의 자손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불신을 책망함과 동시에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는 유대교의 개종한 그리스도인을 권고하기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비록 유대인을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전 인류를 위한 복음서임엔 틀림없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주제와 특징을 보면 첫 번째로는 유대인을 대상으로 쓰여졌고 두 번째로는 왕의 복음서고 세 번째로는 사건의 연대순이 아니라 내용의 종류에 의해서 기술되었고 네 번째로는 마태는 자신의 복음서를 유대인에게만 제한시키지 않고 온 인류를 향한 보편적인 관점을 기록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좀 자세히 보면요. 유대인을 대상으로 썼다고 하는 것은 구약을 인용한 부분이 많고 구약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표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육십 번 나옵니다. 이것은 구약과 신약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약, 특히 사복음서 제일 처음에 위치한 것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아브라함에서 시작된 예수의 족보, 유대적 용어, 즉 하늘나라를 사용하면서 유대인들이 잘 아는 관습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는 점입니다. 마가와는 대조를 하고 있죠. 마태복음이 유대인들과 밀접한 연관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왕의 복음, 즉 사자의 복음이라고 불릴 만큼 다른 복음서들에 비해 예수님의 메시아적, 즉 왕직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구속의 사명을 이루신 유대인의 왕이실 뿐만 아니라 만왕의 왕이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사건의 연대순이 아니라 내용의 종류에 의해 기록하고 있는데 산상보훈과 이적 비유, 바리새인에 대한 비판, 종말의 일 등이 모두 한 곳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마태는 자신의 복음서를 유대인에게만 제한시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동방 박사들이 찾아온 일이나 밭은 세상이라는 표현, 세계 선교 위임 명령 등이 이 사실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복음은 원래 기쁜 소식에 대한 보상을 의미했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십 절에 나오죠. 신약에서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기쁜 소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본래 고전 헬라어에서는 이 용어는 좋은 기별을 가져온 전달자에게 주어진 보답이라는 뜻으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후대에 와서는 복음 그 자체를 의미하게 되었습니다. 영어의 가스펠은 옛 영어인 앵글로색슨의 가스펠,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서 비롯되었다고 하는데요. 제일 장에 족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탄생의 책이라 또는 족보의 기록으로 되어 있는데 Record of Genealogy라는 뜻입니다. 계보는 헬라역이며 천지창조의 내력과 아담의 계보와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옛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함으로써 제약된 역사의 주역이 되었다면 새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골고다 언덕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심으로써 구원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마태는 이 족보를 통해 구약시대에 살았던 가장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요, 또한 히브리인의 공동체와 그들의 왕국을 각기 창시했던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임을 강조함으로써 혈통으로서도 메시아의 요건을 완전히 갖추고 있음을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신약 첫 책, 첫 장, 첫 절에 구약의 조상들이 소개된 것은 신약과 구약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통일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유대인들은 족보를 매우 중요시하였으며 정통적으로 메시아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태어나서 다윗의 가문에 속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이 기록은 느헤미야 칠 장 육십삼 절에서 육십오 절에 나와 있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도 나와 있고요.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다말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여자와 어린 아이를 수에 넣지 않았던 그 당시에 수치처럼 과거를 지낸 네 명의 여자, 곧 다말, 시, 어, 시아버지와의 불륜, 라합은 기생이었고 밧세바는 다윗 왕과 간통하였죠. 롯은 모압 여인이 예수님의 족보에 파격적으로 들어간 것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되지 않으며 음, 즉 밧세바 이외에도 모든 이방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 남자와 여자, 기인과 천민 등의 구분이 없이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말하는 자기 비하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람은 헬라어로 아람, 누가복음에서 헤스론과 아미나답 사이에 아니, 즉 람과 다른 인물이 있습니다. 베레스로부터 모세 시대의 아미나답까지는 약 사백 년의 기간이 그 사이에 최소한 몇 명은 생략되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에 나옵니다. 살몬은 유대인의 전승에 의하면 라합은 여호수아나 열두 정탐꾼들 중에 한 사람과 결혼한 것이고요. 왕은 후대 사본에만 있으며 아마도 왕이신 그리스도를 더욱 강조하기 위해서 생략되었던 것 같고요. 팔 절에 나오는 아사는 아사는 악한 왕 아비야의 선한 아들로 사십일 년간 유다를 통치했습니다. 고대 사본에는 아삽, 아삽은 시편의 저자와 같은 인물이고요. 요람은 웃시야의 아버지라 불리지만 중간에 몇 세대가 빠져 있습니다. 즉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샤고요. 아버지는 조상의 뜻입니다. 역대상 일 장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십 절에 아몬이 나오는데요. 므낫세의 아들입니다. 고대 사본에는 예언자인 아모스로 나오고요. 십이 절에 보면은 끌려간 후라고 나오는데 생활터전이나 거처를 바꾼 때를 의미합니다. 남왕국 유다는 삼 차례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죠. 여고냐, 본명은 여호야긴, 예레미야는 여고냐를 단축시켜 고니야로 불렀습니다. 그의 형제는 아마도 가까운 친척이나 바벨론의 학대를 겪은 동족인 듯하고 여고냐에게는 자녀가 없었으므로 스알디엘은 양자였을 것입니다. 십육 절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기록된 족보의 차이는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다. 마태는 지금까지 계속 사용해온 낳았고라는 능동태 대신에 태어나셨다의 수동태를 사용함으로써 예수님의 탄생이 인간의 생식적 노력이나 성적인 결합의 결과가 아니라 단지 인간은 출생의 도구 역할을 했을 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요셉이 그리스도의 육친이 아닌 율법의 아버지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관계 대명사에는 여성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심을 분명히 해줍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하시려고 범죄한 아담의 후손인 요셉의 혈통을 배제하시고 동정녀의 몸에서 나시게 하심으로써 육신의 모양은 있으나 죄는 없으신 그리스도의 탄생을 가능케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그리스도는 히브리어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헬라어로 의역한 존칭어입니다. 구약에서는 제사장들과 왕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어떤 직분에게 기름을 붓는 것은 그에게 높고 신성한 지위를 부여하고 권위와 위엄과 존경을 보장하는 것이었습니다. 고유명사로 사용된 것은 이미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서 메시아, 즉 그리스도로 불리셨음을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